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 국민연금과 관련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국민연금 임의계속가입이라고 해서 육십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최장, 최, 최장 오 년 동안 더 납부를 하게 된다면 연금액 마지막으로 불꽃을 태워서 엄청난 금액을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임의계속가입 오 년간 최대한 하고요. 최대 보험료로 매년 경신해서 납부한다면 아주 효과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달 통계를 보니까 우리나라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 미만 노인 인구 중에서 국민연금 임의계속가입을 가입한 사람은요, 사십칠만여 명에 불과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 사백십오만 명 중에서 겨우 십일 퍼센트만 임의계속가입을 하고 그 중에서도 제대로 된 그 최고보험료 납부하는 사람은 몇 프로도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머지 거의 뭐 팔십구 퍼센트가 손 놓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 기회를 놓쳐서 연금액을 조금 더 받을 수 있는데 못 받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임의계속가입을 반드시 오 년 동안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것도 구만 원이 아니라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 그 다음에 매년 경실해서 납부하면 좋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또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그렇다면 임의계속가입은 육십오 세가 아니라 칠십 세까지도 하면 어떻겠는가? 훨씬 더 유리하지 않겠는가? 그 다음에 나는 장수하는 집안의 사람이야. 그러다 보니까 오 년 늦게 받는다 하더라도 장수할 수 있어 하는 자신감을 보이면서 칠십 세까지 임의계속가입하고 칠십 세에 연금을 받으면 어떻게 될까 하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과연 그것이 맞는 것일까요? 일반적으로 보면 임의계속가입이 유리하니까 칠십 세까지 낼수록 유리할 수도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연금 개시 전까지만 임의계속 가입하는 것이 가장 유리합니다. 나중에 제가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연금 개시 시점까지 임의계속 가입을 오 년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 기한이 십 년이 안 됐다. 이 사람만 십 년을 채우기 위해서 육십육 세, 육십칠 세까지만 납부하고 연금을 받아야죠. 안 그러면은 육십오 세까지 납부하고 칠 년, 팔 년, 구 년밖에 안 내서 반환일시금 받는다면 엄청나게 손해 아닙니까? 지금도 반환일시금 받는 사람이 일 년에 이십만 명 이상 정말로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거든요. 그동안 천구백팔십 년, 팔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무려 천백만 명이나 되는 반환일시금 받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잘못된 선택을 했죠. 물론 구십팔 년도까지는 그 어쩔 수 없이 받았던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반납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만 육십 세 시점에 반환일시금 받으면 절대로 연금을 받지 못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십 년 채우기 위해서 임의계속가입을 육십육, 육십칠 세까지는 할 수 있으나 하지만 십 년 넘으신 분들은 육십오 세까지만 납부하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육십오 세까지 납부하고 연금 받는 게 좋을까? 칠십 세까지 임의계속가입 더한 다음에 연금 받는 게 좋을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평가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의계속가입이라는 것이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좋다고 일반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육십 세, 육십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최대 오 년 동안 임의계속 가입을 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 이후에, 그러니까 연금 개시 연령, 그러니까 육십삼 세나 육십사 세 현재요. 그런 분들은 그 육십삼 세, 육십사 세까지만 해야 되는데, 만약에 그 이후에도 하게 된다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육십오 세까지 임의계속 가입하는 것까지, 그거랑 그 다음에 일 년 더 하는 것부터 부터 먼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육 세까지 하는 것하고 두 개를 비교했을 때 과연 어떤 게 유리한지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Commençons, comencemos, 開始,皆さん一緒に始めましょう. 자, 전제 조건이 있죠. 이십 세부터 사십오 년간 납부한다는 가정이에요. 육십오 세까지 임의계속가입 오 년 한 사람입니다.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 최대 보험료 납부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육십육 세까지 사십육 년 동안 임의계속가입 육 년 한 사람하고 비교를 해보자는 것이죠. 그렇다면 당연히 육십육 세까지 납부한 사람이 연금보험, 연금을 더 많이 받겠죠. 육십오 세까지는 매월 이백십팔, 십삼만 원의 현재 가치의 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진짜 엄청나거든요. 현재 가치라서. 하지만 육십육 세부터 받는 사람은 이백십팔만 원, 오만 원, 현재 가치 오만 원 더 받습니다. 그런데 연으로 따지면 육십만 원이니까 많아 보이지 않습니까? 특히 또 미래 물가로 반영한다면 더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계산하지 않고 임의계속가입은 육십오 세보다 육십육 세까지 하는 거, 육십칠 세까지 하는 거, 칠십 세까지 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하고 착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한번 그렇다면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가치로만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오 세까지 납입하고 육십오 세부터 연금을 받는다면 백 세까지 삼십육 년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가치로 합산하면 구억 이천백십사만 원을 받을 수 있고요. 육십육 세부터 받을 때는 구억 천오백사십오만 원을 받게 됩니다. 현재 가치로만 비교한다면은 당연히 육십오 세부터 받는 사람이 오백육십구만 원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일 년 동안 임의계속 가입해서 그 육백팔십팔만 원 더 냈잖아요. 그것까지 감안한다면 육십오 세부터 연금 받는 사람이 천이백오십칠만 원 현재 가치가 유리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현재 가치죠. 미래 가치를 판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가가 오르잖아요. 물가 삼 퍼센트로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육십오 세 때부터 백 세까지 물가 매년 삼 퍼센트씩 상승한다고 했을 때 육십오 세 때부터 받는 사람은 십육억 천구백육만 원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육십육 세부터 받는 사람은 십육억 이천팔백팔십팔만 원을 받게 됩니다. 여기서 역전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육십오 세 때까지 납부하고 연금 받은 사람이 미래가치로 본다면 구백팔십이만 원 손해가 발생됩니다. 거기다가 일 년 동안 임의계속가입 육백팔십팔만 원까지 포함한다면 그거 차감해야 되겠죠. 손해가 이백구십사만 원.
난다는 것이죠. 하지만 백 세까지 산다고 했으니까 구십오 세까지 산다면 당연히 물가 삼 퍼센트 잡았을 때는 육십오 세가 더 유리할 겁니다. 제가 볼 때는. 하지만 백 세까지 산다고 하면 거의 뭐 비슷하죠. 약간 불리합니다. 삼 퍼센트일 때 이백구십사만 원 불리하지만 이것 때문에 육십육 세에 사-, 연금을 받겠다고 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물가가 더 오른다면 좀 다르죠. 오 퍼센트 물가 오른다고 했을 때 육십오 세 때부터 오 퍼센트씩 삼십육 년 동안 받는다면 그 사람은 육십일억 이천이백육십일만 원이라고 하는 누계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육십육 세 때부터 받는 사람은 더 많이 받습니다. 육십일억 오천구백칠십육만 원을 받거든요. 자, 그렇다면 육십오 세부터 육십육 세까지 임의 계속 가입한 사람이 전체적으로 삼천칠백십오만 원 더 받습니다. 일 년 동안 납부한 육백팔십팔만 원 인계보험료 빼더라도 육십육 세에 받는 사람이 삼천이십칠만 원을 더 유리하게 받으니까, 아, 그러면 난 장수할 자신이 있으니까 육십육 세까지 납부하는 게 좋겠구나 하고 생각을 하겠지요. 하지만 여기에는 변수가 좀 있습니다. 절대 이것만 가지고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변수가 있는데 일 년 먼저 받은 육십오 세인 사람은 일 년 먼저 받잖아요. 일 년 먼저 받으니까 그 돈을 쓰지 않고 운영할 수가 있어요. 투자할 수가 있겠죠. 기회비용 이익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써버린다고요? 그건 말이 안 됩니다. 육십육 세인 사람은 육십오 세 때 못 받으니까 당연히 육십오 세 받은 사람은 똑같은 기준으로 했을 때 안 쓴다는 가정으로 생각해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육십오 세부터 그럼 한번 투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 먼저 받은 금액이 이천오백오십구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백 세까지 연 사 퍼센트로 투자한다고 했을 때 과연 어느 정도 이익이 될까요? 무려 칠천구백사십삼만 원 이익이 발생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가를 삼 퍼센트로 해서 올렸을 때 백 세까지 육십육 세가 이백구십사만 원 더 이익이라고 그랬잖아요. 하지만 투자를 한다는 가정에서는 칠천구백사십삼만 원 육십오 세가 더 유리하니까 그거 빼더라도 칠천육백사십구만 원이 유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육십오 세까지만 해야죠. 그런데 만약에 일 년 먼저, 일 년 먼저 받은 돈이 미래 가치잖아요. 만약에 이십 세에 가입한 사람이 사십오 년 뒤에 일 년 먼저 받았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그것은 이천오백만 원대가 아니라 구천육백칠십육만 원이라고 하는 미래 가치의 일 년짜리 그 연금액을 먼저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구천육백칠십육만 원을 일 년 동안 그 먼저 받은 것을 백 세까지 사 퍼센트로 투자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놀랍게도요, 삼억 구천칠백십만 원이라고 하는 이익이 발생됩니다. 육십오 세가 훨씬 더 유리하죠. 그러다 보니까 물가상승률 삼 퍼센트 적용했을 때 육십육 세가 삼천이십칠만 원 더 받는다고 했지만은 사실은 그 일 년 동안의 기회 투-, 기회비용이라고 하는 거 삼억 구천칠백십만 원이 있다 보니까 빼줘도 육십오 세 때 받는 사람이 무려 삼억 육천육백팔십삼만 원 유리하다. 그러니까 무조건 육십오 세까지만 납부하고 연금 받는 것이 일 년 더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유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투자 수익률이 사 퍼센트가 아니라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된다든가 백 세가 아니라 백오 세, 백십 세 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갭이 벌어지겠죠. 지금 현재 유족연금으로 백십일 세가 받고 있거든요. 충분히 가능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육십오 세까지만, 그러니까 연금 개시 연령 육십삼 세나 육십사 세도 가능하죠, 요새는. 하지만 미래에는 다 천구백육십구 년도생 이상, 이상은 다 육십오 세가 연금 개시니까 육십오 세까지 임의 계속 가입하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는 것이 여기서 바-, 증명이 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또 유리한 게 있습니다. 육십오 세까지 받는, 육십오 세부터 받는 사람은, 왜냐하면 일 년 먼저 받는 거, 경우잖아요. 육십육 세는 일 년 늦게 받습니다. 물론 미미한 차이 일 년밖에 안 나지만 늦게 받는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일 년 동안에 늦게 받으니까 조기 사망 리스크가 상존할 수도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요, 일 년만 할 게 아니라 육십오 세까지 임의 계속 가입하는 경우하고 칠십 세까지 임의 계속 가입하고자 하는 사람 진짜 있더라니까요. 제가 하지 말라고 뜯어 말렸습니다만 손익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의 저서 증여세, 상속세, 절세자습서, 꼼짝마 금융, 그 다음에 동물과 자연 이야기 이북으로 몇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공일공 오사칠삼 구삼이칠로 문의 주시고요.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실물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 년 더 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십 세부터 사십오 년 동안 임계 오 년을 한 사람하고요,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 낸 사람하고 이십 세부터 무려 오십 년간 납부한다. 임계 십 년 포함해서요. 똑같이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 낸다고 했을 때 연금액은 좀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육십오 세 때는 이백십삼만 원 그대로 받겠죠. 하지만 칠십 세부터는 이백삼십칠만 원을 더 받습니다. 이십사만 원을 더 받게 되는데 연으로 따진다면 삼백만 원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 년 연기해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연기가 아니고 임의계속가입이죠. 연기와 임의계속가입은 동시에 할 수는 없습니다. 자, 임의계속가입은 오 년간 더하면 그 연간 현재 가치도 삼백만 원 가까이 더 받으니까 더 유리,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오 세까지 납입하고 육십오 세부터 백 세까지 삼십육 년 동안 받는다면 현재 가치로 구억 이천백십사만 원 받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육십육 세부터 받는 사람은요, 비록 이십사만 원 더 받지만 오 년 동안 못 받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팔억 팔천백삼십사만 원밖에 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육십오 세부터 연금 받는 사람이 삼천구백팔십만 원 이익이고 임계보험료 오 년 동안 삼천사백사십만 원까지 포함한다면 육십오 세에 연금 받는 사람이 칠천사백이십만 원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물가가 또 삼 퍼센트씩 상승한다고 했을 때 당연히 육십오 세부터 미래가치로 판단했을 때 백 세까지 삼 퍼센트 적용하면 육십오 세 때 받는 사람은 십육억 천구백육만 원 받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칠십 세부터 받는 사람이 과연 백 세까지 받는다면 십육억 사천팔백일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가 때문에 육십오 세부터 받는 사람은 이천팔백구십육만 원 좀 불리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오 년간 인계보험료 삼천사백사십만 원을 빼주니까 그래도 물가가 오른다면은 그 기본적으로 삼 퍼센트라면 오백사십사만 원 정도 육십육 세에 그, 아, 칠십 세에 받는 사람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고 백 세까지 못 산다면 당연히 이때도 육십오 세부터 연금 받는 사람이 훨씬 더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또 물가가 오 퍼센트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육십오 세 때 받는 사람은 육십일억 이천이백육십일만 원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물가 오 퍼센트라고 했지만은 이것은 이십 세부터 미래가치로 생각했을 때 받는 금액이 육십일억 이천이백육십일만 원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칠십 세까지 납부한 사람은 물가 오 퍼센트일 때 육십이억 삼천이백십일만 원을 받게 됩니다. 물가가 오르면 오를수록 뒤늦게 받는 사람이 더 많은 연금액 때문에 더 많아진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십오 세 때 받는 사람보다 칠십 세에 받는 사람이 일억 구백오십만 원 더 유리하죠. 그 다음에 임계보험료 삼천사백사십만 원까지 하더라도 물가가 오른다면 칠십 세까지 임의계속 가입하고 칠십 세부터 백 세까지 받는 사람이 칠천오백십만 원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변수가 있겠죠. 이번에는 일 년 변수가 아니라 오 년 동안 먼저 받은 연금액의 기회비용 이익이라는 게 또 있지 않겠습니까? 육십오 세부터 칠십 세까지 받았던 돈을 쓰지 않고 투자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칠십 세에 받은 사람은 육십오 세부터 칠십 세까지 못 받잖아요. 아무것도. 그러니까 동일한 기준으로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먼저 받은 것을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먼저 받은 금액은요, 기본적으로 육십오 세 시점에 그 이천오백오십구만 원에서 이천팔백팔십팔만 원 정도를 먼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 퍼센트 투자한다고 했을 때 아마 기회비용 이익이라고 하는 것을 판단해 보면요, 놀랍게도 사억 이천삼백삼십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사억 이천삼백삼십이만 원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물가 삼 퍼센트 오른다고 했을 때 육십, 육십오 세부터 받을 때 오백사십사만 원 그 칠십 세 받는 사람이 유리하지만 그것, 그, 그것까지 계산하더라도 전체적으로 보면요, 사억 이천팔백칠십육만 원이 육십오 세 때 받은 사람이 물가를 고려해서 오 년 동안 투자했을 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이 사억이 넘는 돈이니까 당연히 여러분 어떻습니까? 육십오 세까지만 내고 육십오 세 때 연금을 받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오 년 먼저 받은 경우에 이십 세가 만약에 판단해 볼 때, 아까는 육십오 세 기준으로 판단했는데요.
무려 구천육백칠십육만 원에서 일억 원 정도 수준을 먼저 나중에 받게 됩니다. 오 년 동안에 그 미래 가치로 받는 거죠. 이 돈을 또 백 세까지 사 퍼센트로 투자한다고 가정해 본다면 무려 십육억 원 이상의 이익이 발생됩니다. 바로 오 년간 투자했다는 그 미래 가치로 투자했던 것이 가장 그러한 이런 갭을 만들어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그 십육억 원 이상 이익이 되니까 칠천오백십만 원 불리한 것을 빼더라도 십오억 이천사백구십만 원 어떻습니까? 육십오 세까지 내고 받은 사람이 훨씬 더 유리하니까 무조건 육십오 세까지만 해야지 칠십 세까지 하면 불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투자 수익률이 더 높거나 백 세 이상 장수한다. 그러면은 그 갭은 훨씬 더 많이 벌어질 것으로 보이니까 무조건 육십오 세까지 임의 계속 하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선 더 큰 리스크가 발생되는데요. 오 년 먼저 받은 사람하고 오 년 늦게 받은 사람하고 어떻습니까? 오 년 늦게 받은 사람은 조기 사망 리스크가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장수한다 하더라도 좀 불안하죠. 그것까지 감안한다면 당연히 육십오 세까지 납부하고 그 다음에 육십오 세부터 연금 받는 것이 가장 유리하게 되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여기에 이제 언급하지 않았지만 임계 기한 동안에 소득공제 환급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소득공제도 반영해 주세요 할 수 있지만요. 제가 볼 땐 반영 가능합니다. 또 일부는 반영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반영한다 하더라도 그 금액은 좀 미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장애연금이나 유족연금도 오 년 동안에 보장을 좀 더 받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 금액도 사실은 뭐 여기에 비하면 좀 미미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그 다음에 장애연금, 유족연금이라고 하는 것은 오 년 기간 동안에 사망을 하거나 장애를 입었을 때 그 기준이잖아요. 예전부터 그랬다면 충분히 가-, 개연성이 있지만 그 짧은 시간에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본다면 소득공제 환급이라든가 장애연금, 유족연금을 고려한다 하더라도 육십오 세까지 납부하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임계는 육십오 세까지만 해야만 됩니다. 그 이상 하게 된다면 오히려 연금액에 있어서 막대한 손실이 발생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오 년 늦게 받으니까 어때요? 조기 사망 리스크가 엄청 더 커지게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육십 세까지 국민연금 납부기한이 십 년이 안 됐다면 당연히 이 사람은 임의계속 가입을 해야 되겠죠. 그러나 오 년을 더 내고도 십 년이 안 된다면 그랬을 때는 조금 더 내라는 거죠. 이 년, 삼 년 더 내라는 거죠. 그거 말고는 무조건 육십오 세부터 연금을 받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육십오 세 이후에도 임의계속 가입을 하는 것이 좋을까? 아니면 육십오 세까지만 납부하고 나서 연기 노령연금을 최대 오 년 동안 신청하는 것이 좋을까 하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자, 우리가 이거 아셔야 돼요. 육십오 세까지 납부하고 칠십 세까지 납부하면서 연기도 하겠다. 이거 두 개 동시에 안 됩니다. 그러면 더 훨씬 더 유리하겠죠. 하지만 어쨌든 간에 육십오 세 이후에도 임의계속 할, 가입을 오 년간 할 것이냐, 아니면은 그냥 오 년간 내지 않고 오 년 뒤에 연기하는 것이 더 좋은가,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언급한 게 있습니다. 차라리 그럴 바에는 그 연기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딜레마에 빠진 사람이 많지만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 그 임의계속가입을 오 년간 더 하는 것보다는 그냥 안 내고 오 년 연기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두 개 다 동시에 할 수는 없으니까 이런 비교를 제가 한번 해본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칠십 세까지 연기한다면 매년 칠 점 일 퍼센트, 오 년 동안 삼십육 퍼센트의 연금액을 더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연기연금을 신청하는데, 사실은 뭐 그 임의계속가입 오 년 더 하는 것보다는 유리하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하지만 정상 노령연금보다는 유리하지 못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령 기본연금액이 사십 년 납부 백팔십육만 원이라고 했을 때 오 년 연기한다면 칠십 세에는 이백오십삼만 원을 받게 됩니다. 정말로 육십칠만 원을 더 받게 되니까 연기한 효과가 나타나긴 나타납니다. 하지만 오 년 동안 임의계속가입을 더한다면 기본연금액이 늘어날 수는 있겠죠. 그런데 놀랍게도 칠십 세에 이백십만 원만 받게 됩니다. 연기했을 때는 이백오십삼만 원 받잖아요. 누가 더 유리합니까? 연기가 더 유리하다. 그리고 그 임의계속가입을 칠십 세까지 오 년간 더하면 오 년간 낸 돈도 엄청나잖아요. 그러니까 어때요? 돈은 더 내고 덜 받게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연기하는 편이 육십오 세부터 임의계속가입 오 년 하는 것보다 매월 사십삼만 원 더 받을 수 있다. 연간 따지면 오백만 원 이상이고 또 오 년 동안 안 낸 돈까지 따진다면요, 엄청나게 큰 이익이 연기했을 때 발생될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오 년 동안에 이건 현재 가치인데 그 물가상승률까지 반영한다면 훨씬 더 많은 갭이 발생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물가가 이 점 삼 퍼센트 상승한다고 했을 때 연기하면 이백칠십칠만 원 받지만 그 기본적으로 그 오 년 동안 임의계속가입만 한다면은 이백십만 원, 그러니까 육십칠만 원 더 받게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가가 삼 점 육 퍼센트라면 당연히 팔십이만 원 연기하는 것이 더 많이 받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도 물가상승률은 오 점 일 퍼센트인데 이랬을 때는 무려 구십구만 원 더 받게 되니까 무조건 만약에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면 임의계속가입을 오 년간 더 하겠느냐 칠십 세까지, 아니면 그냥 안 내고 오 년 동안 연기하겠느냐, 연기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본적으로 임의계속가입은 무조건 칠십 세까지 하면 안 된다는 거, 십 년 채우기 위해서만 육십칠 세, 육십팔 세까지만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고려사항이 좀 있죠. 연기하면 유족연금이라고 하는 것은요, 변화가 없습니다. 연기한다고 하더라도요, 기본연금액에 변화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은 임의계속가입을 한다면 기본연금액이 좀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거기에만큼 유족연금 유사시에 조금 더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그 착안할 필요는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 돈이 있다 하더라도 또 사망을 해야 발생하는 거니까 여러 가지 변수가 있어 갖고요. 연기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장애연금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연기한다고 해서 장애연금이 더 늘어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 임의계속 가입하면 조금 더 유리하죠. 왜냐하면 기본연금액이 늘어나니까. 그것도 오 년 동안에 장애를 걸린다고 가정했을 텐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물가를 반영한다 하더라도 무조건 연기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 육십오 세 이후에 임의계속가입을 계속하면 오 년 동안 또 가입을 하게 되면 소득공제 연말정산 환급액을 받잖아요. 받아도 이 금액은 그 미미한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육십오 세 이후에 임의계속가입을 오 년간 더하면 보험료 부담에 연금액 손실이 발생됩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정말로 국민연금 대단히 복잡하죠. 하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임의계속가입은 육십오 세까지만 하시라는 겁니다. 십 년이 안 될 때만 조금은 늘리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임의계속가입을 오 년간 칠십 세까지 더한다면 차라리 연기를 하는 게 낫다. 하지만 연기를 할 바에는 정상으로 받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좋은 것은 정상, 그 다음에 선택은, 선택지는 바로 연기, 그 다음에는 최악은 임의계속가입을 칠십 세까지 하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국민연금에 대해서 제가 계속적으로 정보를 안내해 드리는데 제 말씀을 들어보시고 국민연금만이 오로지 우리 부부와 가족의 노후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지켜준다는 그런 확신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연금보험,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 가입한다면 여러분의 노후는 정말로 신기루처럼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자, 국민연금이 현재도 육십이만 원도 안 되는 연금을 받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십 년 이상 납부한 사람은 최장, 최고 수급 금액이 삼백십팔만 오천 원, 부부라면 육백삼십칠만 원 아닙니까? 엄청납니다. 평균 수급액도요, 이십 년 이상 되면 백십이만 원, 부부라면 이백이십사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도 그 이십 년 이상 납부한 사람은 이 정도 받으니까 노후생활비 충분히 가능하겠죠. 하지만 앞으로 삼십 년 이상 납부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개인은 백오십, 부부는 삼백만 원 받을 수 있어요. 현재 가치로. 그 다음에 사십 년 납부한다면 개인은 이백, 부부는 사백만 원 이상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 십팔 세부터 지금요, 육십오 세까지 사십칠 년 동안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을 낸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가치로 육십오 세 때 이백이십삼만 원을 받을 수 있고 부부는 사백사십육만 원이니까 어떻습니까? 부부의 적정 노후 생활비 사백만 원도 안 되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많지 않습니까? 하지만 매년 최고보험료를 경신해서 납부한다. 사십칠 년 동안, 사십육 년이 되겠죠, 실질적으로. 그러면 부부는 현재 가치로 천만 원 정도 내외의 연금액을 평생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놀랍지 않습니까? 가장 적은 돈으로 소득공제 받고 오십 퍼센트 지원받고 그 다음에 무력공제, 장애보장, 사망보장까지 받는데 실질적으로 낸 돈도 별로 없는데 천만 원이 뭡니까? 이 천만 원 만들려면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으로는요, 이십 세부터 여러분이 수천만 원 내도 안 됩니다. 제가 계산해 봤어요. 왜냐하면 물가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가장 쉬운 방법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국민연금 납입 강화를 통해서요, 가장 적은 돈으로 노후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유일한 방법입니다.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만 십팔 세 고삼부터 임의 가입하고 추납 백십구 개월, 반환일시금 반납 지금 당장 육십 세 이후에 육십오 세까지 임의 계속 가입, 매년 최고보험료 경신 납부하는데 개인도 하고 부부도 하고 가족 모두도 한다. 손자녀까지 한다. 그러면 무조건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이 노후 준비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회적 비용을 줄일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기초연금 같은 거 안 내도 되고요. 공짜로 지원하는 거 없어도 됩니다. 열심히 노력한 만큼 당당하게 자기 연금을 받게 되는 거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그러나 쓰레기 같은 연금보험 가입하면 노후는 지옥길이 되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기 삼층 보장론에 의해서 웰빙을 하십시오 하는 식으로 연금보험을 슬쩍 얘기한다는 거, 이거요, 지옥으로 가는 길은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는 말을 바로 반증해 주는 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노후를 누가 망치고 있습니까? 소박한 시민의 꿈, 소박한 아주 진짜 별거 안 되는 노후, 노후 준비 중요하긴 하겠지만 그 소박한 꿈을 빼앗는 사람 누굽니까? 쓸데없는 상품 가입해 갖고요, 사회적 비용만 신나게 늘려놓고 국민 모두가 노후 준비에 실패하게 만드는 거, 그러면서 연금보험이나 종신보험 같은 거 팔아서 그 수수료로 자신들의 배만 불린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연금보험은 지금 이천 년대 이후 거는요, 구십 년대 건 괜찮습니다. 이천 년대 이후 거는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디딤돌이 아니라 걸림돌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컨설팅의 가치는 그러니까 정말로 돈으로 환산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컨설팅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편에서 조언해주는 사람을 만나셔야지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겠지요. 자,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복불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전화 주신다면 여러분 현명한 선택하겠죠. 세상에 공짜 없고요. 그 다음에 제값 치르고 컨설팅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영 점 영일 주고 구십구 점 구구 만배 가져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마윈이 비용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비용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값진 가치 지불이다. 그러니 공짜를 바라지 말고 돈을 지불하라는 것이죠. 그래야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공짜 바라지 마십시오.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이 많겠죠. 투자와 절세. 이 백 년 동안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가렴주구 세상에서 어디를 가나, 어딜 간다고 비가 안 내리겠습니까? 가렴주구에 정말로 엄청나게 폭우처럼 쏟아지는 이 세금 폭탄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는 삼 대에 걸쳐서 백 년 동안에 자자손손 플랜 만년 동안에 세금을 제공, 세금을, 세금우산을 펼쳐서 제공받을 수 있는 정말로 절세 전략이 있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Next Generation Plan, 엔지피 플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요, 구월 사일 날, 이거 날짜가 잘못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구월 사일 목요일 오후 두 시에 엔지피 플랜 세미나 합니다. 북악스카이웨이에서 합니다. 서울 팔각정 이 층 하늘 레스토랑이고요. 오시는 방법하고 신청 방법은 저한테 참가비 입금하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시는 분은 제 저서에 사인해 드리거나 이북을 전해드리고, 참가비 안에는 뭐 거기에 레스토랑에 각종 그 음료대나 다가비용까지 포함된 금액하고 책값까지 포함된 금액이 되겠습니다. 북악스카이웨이 전경 멋있거든요. 야경은 더욱더 멋있죠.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서울시 야경 다 볼 수가 있는데요. 남산은 이백칠십 미터, 북악산은 삼백사십이 미터입니다. 어디가 더 감재교, 감재고지입니까? 오시는 길은 한계령 축소판으로요. 굽이굽이 드라이브 코스로 최적이죠. 가족 힐링 될 수가 있습니다. 자산관리 콘서트도 안내해 드릴게요. 매주 토요일 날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 제가 합니다. 콘스탄트 김과의 만남 시간인데 두 시간이 아니라 오후 네 시까지도 여섯 시간 강행할, 강행군 할 때도 있습니다. 칠만 원 내시고 이 엄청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칠천, 칠억, 칠십억, 칠백억 그 이상의 효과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어디로 오시느냐? 여기는 북악스카이웨이가 아니고요. 사 호선 한성대 있고요. 육 번 출구에 나오시면 카페 코카라고 있습니다. 저랑 관계가 없습니다. 장소만 빌릴 뿐이죠. 여기서 만나시면 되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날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정말로요. 제가 가장 그 싫어하는 것이 뭐냐면요. 부조리입니다. 그 부조리에 대해서 탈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근데 자기 일 열심히 하다 보면 그쪽은 전문가일지 몰라도 사회 부조리, 정책 부조리, 정치 부조리, 보험 및 금융상품 부조리, 아니면 판매 부조리 이런 거 잘 모르시잖아요. 제가 그쪽 전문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 부조리에서 탈출하고 항상 어리석은 인간 뱁새에서 머물지 않고 돈을 뜯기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고 현명한 실전주의적인 인간답게 살아서 노후 준비하고 자산관리, 투자관리, 절세관리 모두 성공할 수 있는 그 기틀을 만들 수 있도록 조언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명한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